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남선비님 매니저입니다. 자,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은 지금 한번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으며, 자, 셀트리온 드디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셀트리온 제약과 셀트리온을 비교해 드렸는데 이제는 셀트리온 본체가 아닌 제약과 헬스케어 중에서 어떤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더 매수의 기회를 더 좋게 주는지 한번 살펴보고 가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우선 셀트리온 주가 먼저 살펴보게 된다면, 자, 셀트리온 제약이 상한가를 찍은 그날 셀트리온 또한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자, 37만 6천원 1월 2일로 되어 있는데, 자, 이 날도 37만 6천원이죠. 자, 한 포인트만 더 위로 올라가 주었으면 역사적 신고가에 11월 25일이라 남겨져 있었겠지만, 자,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그 역사적 신고가 부근에서 더 이상 상승 탄력을 받지 못하고 다시 주가가 밀려주면서 현 부근에서 계속 지지가 일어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 부근이라고 하면 전 고점, 가장 최근 고점인 7월 부근 고점 부근에서 계속 거래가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 부근에서 매물을 소화하고 나야지 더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은 우선 비교해 드렸으니까 셀트리온 제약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우선 비교를 해 드려야겠죠. 우선 여러분들 셀트리온 제약은 많이 알고 계시겠죠? 우선 먼저 살펴보게 된다면 동사는 충북 진천과 오창의 생산 품질 관리 시설을 갖추고 있고 40여 가지 전문 의약품을 생산하고 있다. 이게 원래 셀트리온 제약이 그 전 예전에 한서약품이라는 이름으로 제약회사를 갖고 있었는데 셀트리온 제약이 인수합병함으로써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바이오시밀러의 판매 유통권을 국내 판매 유통권을 전부 가져가고, 그리고 원래 본체가 갖고 있었던 전문의약품 생산시설 또한 유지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본체가 갖고 있던 매출액 플러스로 바이오시밀러 국내 판매 영업이익 또한 늘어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점차 점차 더 가파르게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우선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될 게 영업이익률이 점차 점차 개선되고 있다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넘어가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자, 여러분, 저희 강남 선비님이 깜짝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44만원 결제 시 2달 더하기 1달이고요. 99만원 결제 시에는 9개월입니다, 여러분. 자, 이번 주 일요일까지만 진행되는 이벤트며 신청자가 많을 경우 조기 종료 예정입니다. 하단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시장에서 사실 이러한 셀트리온 계열사처럼 시가총액 상위군들이 위치하고 있는 종목군들이 강하게 상승을 이뤄주고 있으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셀트리온 계열사, LG화학 뭐 등등등등 이런 식으로 그러한 중대형주, 대형주 위주로만 상승을 이뤄주고 있으니까 사실 시장이 지수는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죠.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데 내 계좌는 부풀어 오르고 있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겠다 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저희 회원님들 저희와 함께 하면서 어떻게 수익이 나고 있는지 한번 싹 모아봤어요. DCC 스틸 대형 포장 오늘 수익 났고, 한국전력, 유바이오로직스 오전장, 그리고 골판지 조금 담아봤는데, 자, 오늘 선배님 말씀 듣고 골판지를 담아봤는데 초과 수익이 났다라고 해주셨죠. 자, 이런 식으로 리브가님 매일매일 변함없는 수익 감사드려요. 이제는 미리 정해진 가격 매수 걸어놓고 시작하니 편안하기 그지없습니다. 이전엔 왜 그리 조급히 따라 매수했는지 완전 못된 버릇을 고치니 매일매일 수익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하는 종목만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멘탈이 더 여태까지 매매를 잘 하시던 회원님들조차도 멘탈이 흔들리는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회원님들 얼마나 올바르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자, 동방, 셀트리온 헬스케어, 유바이오로직스까지. 자, 전일 종가 부근에 SCM 생명과학 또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아침에 강하게 탄력 이루어주면서 상승을 보여주니 지지가 말씀 언급해 드리고, 회원님들 오늘 SCM 생명과학으로 엄청 수익 많이 보셨더라고요. 자, TS 인베스트먼트까지 8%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 자, 이런 식으로 SCM 생명과학 16% 마감해 주었습니다. 자, 물론 쭉 올라갔다가 쭉 빠져주어서 후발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은 혹시 이 SCM 생명과학에 물려 계시는 분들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저희는 매수 지지가 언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 지지가 이탈 시 전량 매도로 대응하고 그 지지가 또한 수익을 여러분들이 챙기실 수 있게 그러한 포인트로 잡아나간다 라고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회원님, 현대차, 태경, 삼성 다 선배님 종목이었죠. 그리고 11월 한 달간 함께 해주시면서 2천만원가량 수익을 챙기고 있다. 자, 요 회원님 같은 경우에도 270만원. 자, 오늘 당일 하루만 150만원입니다. 자, 회원님들 이런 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있다. 일주일 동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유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 자, 영상 교육 참고해서 오전에 조금 매수해봤는데 수익 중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죠. 이런 식으로 회원님들 혼자 매매하실 수 있도록 교육도 매일매일 오전 복귀, 그 다음에 오후 영상에서는 다음날 매수할 종목 포인트까지 언급을 드리고, 주말에는 여러분들이 다음 주 또는 중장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실적주 위주로 싹싹 정리해서 여러분 차트와 함께 비교시켜 드리니 여러분들 골라서 골라서 매매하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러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의 경우에는 전고점을 충분히 넘어주었죠. 그리고 넘을 가능성도 있고, 자, 그렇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경우를 먼저 살펴보게 된다면 2018년 셀트리온 한참 붐이 일어났을 때 고점인 15만 3천 원 언저리 최고점을 넘기기에는 지금 더 플러스가 지금서부터 약 30%가 남아있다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한번 살펴봐 주시고 또 한번 말씀을 드릴게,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경우에는 셀트리온이 생산하는 바이오시밀러를 해외로 수출 영업을 하는 독점 기업이다 라고 살펴봐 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셀트리온 계열사 3사 합병을 추진 중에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름만 셀트리온 헬스케어일 뿐이지 셀트리온이 직접적인 지배구조를 갖고 있지 않은 회사입니다. 기업 지분 분석을 한번 살펴봐 주시면 최대 주주가 서정진 회장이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라는 지분회사를 만들어서 이 지분율을 높인 다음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과 함께 지주사를 합병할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들 여러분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 자, 제가 아까 매출 구조도 한번 보여드렸죠. 다시. 자, 이 또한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017년 그리고 2018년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강하게 탄력을 받아주면서 상승을 해 주었을 때 영업이익을 2배나 넘어주었다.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거겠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지주회사로 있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주사가 자, 셀트리온을 인수합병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가장 큰 혜택을 받게 될 부분이 어딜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대다수의 많은 분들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그럼 가장 큰 수혜주가 아니겠냐라고 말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제 말이 모두 다 옳다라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데에 있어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선 영업이익률이 20%대로 다시 가파르게 상승해 준 모습 보여줄 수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앞으로 해외 시장에서 얼마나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또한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코스피 시장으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또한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헬스케어 이런 식으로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 시가총액 현 시점으로부터 17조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 보아야 될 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백신과 치료제 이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죠. 자, 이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이 완료가 된다면 판매는 어디에서 이루어질까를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의 국내 판매권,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해외 판매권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25일 강한 상승 이후로부터 외국인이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와주는 모습 보일 수 있고, 셀트리온 제약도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셀트리온 제약도 25일 강하게 상승해준 점, 전일날은 소폭 매도해 주었고 오늘 또 재차 매수해주는 모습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어제 혹시 여러분 매매가 편안하셨습니까? 저는 사실 조금 두려운 시장이었어요. 왜냐, 어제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880을 깨고 밑으로 하방을 강하게 하방 압력을 받는 모습과 함께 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크게 밀리는 약간 그런 모습으로 우리를 조금 두려움에 덜덜 떨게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전장만 보고 저희 선비님이 여기 어제 영상을 좀 늦게 봤는데 이미 그저께 영상에서 현금 확보를 이야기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저점 매수에 동참할 수 있었겠죠. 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시장 흐름 어떻게 읽어 나가야 되는지 한번 같이 함께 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요 어제 수익 인증 모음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선비님 자비스 수익 고맙습니다. 공부도 하고 인내심도 배우고 돈도 벌고 일거다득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죠. 자, 실현손익 150만원, 삼성전자, SY, 동방, 삼성엔지니어링, 한국정보인증까지, 대한항공, 그리고 고바이오랩까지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 이벤트 연장 9개월 또 했다고 합니다. 자, 이벤트 연장 기간 신규 회원님뿐 아니라 저희 회원님 내부에 계신 회원님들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 여러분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다 라고 강조해 봅니다. 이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연장이 할 수 있는 회원 기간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벤트 가격에 연장을 하겠다며 지금 이벤트 신청을 또 해주셨다고 하니 여러분 회원님들이 저희 방을 떠나지 않으세요. 들어오시면 이 늪에 빠져나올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면서, 자, 여러분 괜히 다른 곳 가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한번 저희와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또 재차 드려봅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해외 매출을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죠? 이 중에 우리가 주목해봐야 할 점, 트룩시마의 가파른 성장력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 램시마 또한 꾸준히 성장하고 있으며 램시마를 램시마 SC 약가 단가가 더 2배가량이라고 하죠. 램시마와 램시마 SC 합산해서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 국내 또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는 셀트리온 제약의 판매이다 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 현 시점으로부터 제약과 헬스케어를 비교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투자 포인트를 갖고 있는지, 어떻게 공략하는 게 자신의 성향과 맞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의 경우에는 현 시점으로부터 전고점을 다 돌파해준 이제 신고가 랠리를 이루어줄 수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경우 앞선 매물이 일부 조금 존재하기 때문에 이 매물을 돌파해 나가면서 눌림목이 꾸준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매매해 왔던 방식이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다시 매수하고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하고 다시 저점에서 매수한다 하시면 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추천드리고, 아니다, 나는 더 이상 고점이 없는 신고가 랠리를 이어나가는 종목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셀트리온 제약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겠고, 다시 한 번 더 언급드릴게요. 저희와 함께 하실 분들 지금 이벤트 기간에 꼭 한번 신청해 주셔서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3개월에 44만원, 9개월에 99만원이다. 어디 가서도 이러한 가격으로 이렇게 꼼꼼히 여러분들을 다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회사는 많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저희와 함께 하셔서 어떻게 주식을 바라봐야 되는지 감을 좀 익히셔서 내년도 여러분들이 풍성히 헤쳐나갈 수 있는 계좌가 빨갛게 빨갛게 몽글몽글 부풀어 오르는 그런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더 풍성한 내용으로 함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